안녕하세요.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필기구는요, 바로바로 짜잔, 펜텔 스매시에서 나온 한정판입니다. 어떤 한정판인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이름이 다 있거든요. 치타야 한정, 뭐 로프트 한정, 뭐 돈키호테 한정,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있는데 몰라요. 제가 한국에서 이거 구매했는데 어, 이름 없어요. 예. 어디, 어디에서 따로 콜라보한 것 같진 않고 그냥 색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 색상이 좀 한정판으로 색상이 나온 것 같고요. 일단 어, 그린 블랙입니다. 블, 블랙 그린, 블랙 그린 색상이고요. 어, 한번 포장 뜯어보도록 할게요. 어씨, 아이고, 씨, 뜯겼다. 이건 원래, 원래 뜯, 뜯겨야 되는구나. 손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잘 베입니다. 한번 이렇게 뜯어봅시다. 꺼내봅시다. 일단 제가 이거 구매하게 된 계기는요, 초록색이 제가, 오, 뭐야? 우와, 신기하다. 어, 이거 보여요? 초록색. 초록색이 이렇게 돌릴 때마다 이 한 줄에 초록색이 생기는 것처럼 보여. 우와, 신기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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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신기하네. 어, 세로로 봐도 또 그래요. 세로로 봐도 보이시죠? 여기에만 초록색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착시 효과를 줍니다. 일단 <laughs> 제가 초록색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어, 그냥 사고 싶었어요. 그냥 초록색이 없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구매한 제품들 중은, 중에는 주황색도 있었어요. 근데 초록색도, 초록색 없고 파란색 하나, 하나 두 개 있고, 어, 초록색이 하나 없더라고요. 예. 아, 내가 리뷰한 것 중에 초록색이 있었나? 아, 그건 모르겠다. 초록색이, 이런 밝은 초록색은 없었어요. 예. 그래서 뭐 그냥 되게 특이한 거예요. 그리고 검은색하고 이, 이 그냥 여기 색깔에는 그린이라고 나와 있는데 좀 밝은 색이거든요. 살짝 형광? 초록색 형광 같은 느낌? 형광까지는 아닌 것 같다. 그래도 밝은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검은색하고 이 초록색의 조화가 너무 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실제로 봤을 때도 사진이랑 보는 거랑 똑같이 그냥 이뻐요. 이뻐요.
스매시가 계속 이제 한정판이 계속 나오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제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근데 그만큼 이제 뭐랄까 명작이라는 뜻이겠죠. 예. 뭐 어떤 분들은 뭐, 뭐 기능적으로 달라지는 것도 없고 돈은 비싸지고 한정판으로 내면 돈은 비싸지고 뭐, 어, 뭐 그냥 그렇다고 별로 그렇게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적으로 이미 이 기술 자체는 뭐 기-, 그립이라든가 뭐 무게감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냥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그냥 완벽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 색상, 색상 조화를 좀 이렇게 다양하게 해서 내는 게, 어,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뭐 올라가는 것도 뭐, 뭐 당연한 거죠. 뭐 더 색상도 다양하게 하고 뭐 여, 뭐 여러 기업이랑 이제 콜라보도 해서 내는 거니까 뭐 그, 저는 부정적인 시각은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이런 명작들은 더 많은 좀 이렇게 이미 기능적으로 완벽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이제 많은 큰 변화를 좀 시도를 해서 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일단 필기는 안 할 거고요. 왜냐하면 스매시 영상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만 바꿔서 바뀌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뭐 딱히 리뷰할 필요가 없고요. 아, 필기를 할 필요가 없고 디자인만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 일단 이거 그립 부분 색상 이렇게 돌아온, 들어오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이쁘다. 불이 이렇게 들어오는 것처럼 딱 내 눈에 들어왔을 때 제일 진한 색 되게 이뻐요. 네, 여기서 이제 <laughs> 스매시 이제 한정판 블랙 그린 이제 보여드렸고요. 어, 뭐 여러분들 구매하실 분들은 이미 구매하신 분들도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도 뭐 한정판 내면서 많은 시도를 하고 있다는 이제 펜텔 스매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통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이었고요. 바다라쿤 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라쿤 바이. 빠바 빠바.